꿈을 꼭 가질 필요는 없어요. 서교동에서 한 끼 줍쇼 촬영을 했어요. 대학생 청년을 만나 저녁을 함께 먹었습니다. 그 청년에게 꿈이 무엇인지 물었어요. 시골에서 고양이 한 마리 키우며 조용히 사는 게 자신의 꿈이라고 이야기하더라고요. 꿈이 이래도 되는 걸까 싶었는데 꼭 무엇이 되거나 거창할 필요는 없잖아요. 라는 청년의 대답에 부끄러워졌습니다. 개그맨이 돼서 사람들에게 웃음을 선물하겠다는 나의 20대 시절 꿈을 떠올리며 내 젊은 시절 꿈을 이랬으니까 으레 너도 그래야만 한다고 생각했던 거예요. 기성세대의 낡은 생각과 편견으로 그 친구가 바라는 삶의 모습과 그것의 가치를 평가한 나를 반성했습니다. 그날 이후로 젊은 친구들에게 더 이상 꿈에 대해서 묻지 않아요. 꿈은 무엇인지라며 별 생각 없이 던진 질문이 꿈을 가져라, 꿈은 커야 한다 라는 강요나 압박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.